안녕하세요. 아, 도커 PHP 환경 설정이 이제 끝나서 예, 이번 영상부터는 게시판 만들기를 음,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 이미 게시판 만들기 영상을 저희가 제작해서 올려놓은 게 있는데 피에이치피보다는 자바스크립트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어려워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서 좀 더 쉬운 영상이 필요하겠다는 필요성을 느껴서 어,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 이번에 만들게 될 step 일 영상은 자바스크립트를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씨에스에스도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마이에스큐엘은 사용을 할 겁니다. 피에이치피는 당연히 써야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개 쓰고 에이치티엠엘은 어쩔 수 없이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바스크립트, 씨에스에스를 모르시는 분도 일단 시작을 할 수 있게끔 준비를 했습니다. 실용성은 별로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아, 조금씩 성취감을 느껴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단계별로 계속 올려나갈 테니까 아, 차근차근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지금 여기까지 지금 도커 설정까지 오시는 것도 쉽지 않았을 수도 있었을 텐데요. 자, 이제부터는 좀 쉽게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index 점 php 파일을 지우고 컨트롤 A에서 delete 누르면 지워집니다. 느낌표 탭해서 HTML boilerplate를 구성을 하시고요. 여기다가 아, 링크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a href write 점 피에이치피로 걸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글쓰기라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docker compose 피에스를 해서 컨테이너가 떠 있는지 확인하고요. 안 떠 있으면 up 마이너스 d에서 띄우시면 되고, 컨테이너를 내릴 때는 이렇게 내리는 거죠. 컨테이너를 올릴 때는 up 마이너스 d 이렇게 하고 브라우저에서 새로 고침을 해서 확인해 보면 이와 같이 글쓰기 링크가 딱 나온 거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 글쓰기를 클릭을 하면 그쪽으로 이동하겠죠. 지금 이제 file not found 나오는데요. write 점 피에이치피로 이동한 게 보이시죠? 자, 여기에서 글쓰기 폼 작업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public 폴더 아래에다가 write 점 php 파일을 만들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느낌표 탭해서 HTML boilerplate를 구성을 하고 여기다가 타이틀은 글쓰기라고 써줄까요? 글쓰기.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아, 글 폼을 작성을 합니다. 요거는 이제 폼 태그라는 거죠. 폼 태그라는 건데 이 안에다 작성된 내용을 전송할 때 사용을 하는 특수한 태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method라는 거를 지정을 해야 되는데 요거는 post로 지정을 합니다. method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get과 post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폼에서는 post 방식으로 전송을 하겠다는 거죠. get 방식은 어, 소스가 그 유알엘로 공개된다는 특징이 있고 post는 감춰집니다. 아, 편지 이런 거에 비유하면은 편지 봉투에다 싼 거는 post고 보여지는 건 엽서 같은 거, 관제 엽서 같은 거는 get 방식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일단은 될 것 같습니다. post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음, 여기 액션이라는 게 또 하나가 필요합니다. 액션이라는 것은 아, 여기에서 작성한 내용이 어디로 보낼 것인지, 그러니까 아, 이와 같이 편지 봉투를 작성을 했으면은 도착지, 받는 분, 받는 분이죠. 받는 분, 받는 분을 여기다 입력을 하면 됩니다. 액션에다가 받는 분, 받는 분의 이름은 write underbar ok 점 php로 일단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일은 아직 만들어져 있지 않죠. 이렇게 하고요. 자, 여기까지만 해놓고 브라우저를 확인을 해보면 새로 고침하면은 이렇게 아무 내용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지만 페이지 소스 보기를 눌러보면 이런 내용들이 나오죠. 자, 이렇게 하고, 자, 어, 그러면 이제 에, 제목, 제목을 입력을 받아야겠죠. 제목, input, type, text, name, 제목은 어, subject라고 하고 이렇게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확인을 하면 해보면 이렇게 나오죠. 근데 아까 다음 줄에다 작성했는데 한 칸 올라온 거 보이시죠? 자, 새로 고침을 이렇게 해보면은 글쓰기 눌렀을 때 여기서 페, 페이지 소스 보기를 해서 보면은 분명히 다음 줄에 넣는데 올라옵니다. 에이치티엠엘에서는 아, 이렇게 엔터를 쳐도 다 그냥 따라서 올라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굳이 이제 여기서 다음 줄로 나오게끔 하려면은 여기다가 어떠한 태그를 넣어야 됩니다. 그게 이제 br 태그라는 게 있습니다. 브레이크. 이렇게 해서 다시 확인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다음 줄에 표시가 되죠. 그래서 br 태그라는 게 그런 기능을 한다. 여기서는 뭐 br 같은 줄에 나와도 되니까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다음 줄로 하나 넘길 필요가 있으니까 여기서는 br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있으면은 내용도 있어야 되겠죠. 내용은 여러 줄에 걸쳐서 쓰니까, 입력을 하니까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다 내용을 다 입력하기엔 부족하죠. 이 폼, 폼 태그 말고 여러 줄을 입력할 수 있는 태그가 있는데 그건 text area라는 겁니다. Text area. Text area의 특징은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 input 태그는 홀로 입력을 하는데 text area는 이런 식으로 열고 닫고를 해주는 거죠. 새로 고침을 해서 보면은 이런 형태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이름을 줘야 됩니다. 왜냐면은 여기서 데이터를 갖다가 이 받는 분한테 전달을 하는데 이름을 주지를 않으면 핸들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름을 부여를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디비에다가 나중에 제목과 내용을 각각 분리해서 저장을 할 건데 에, 이름을 매겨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name 해서 본문이라는 의미로 content라고 하겠습니다. content content하고 그 다음에 br 태그를 하나 또 넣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전송하는 뭔가 버튼 같은 게 필요하잖아요. 다 입력을 했으면 확인하는 그런 거, 그런 어, 발사 버튼, 보내기 버튼, send 버튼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이제 버튼이라고 하고 여기다가 보내기, 글 등록하기 뭐 이런 식의 표현을 쓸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새로 고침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등록하기를 누르면은 write underbar ok 점 php 받는 분단에 기록되어 있던 액션에 기록되어 있던 write underbar ok로 뭔가가 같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이것만 있으면 심심하니까 이름과 비밀번호까지 추가하고 폼 작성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밑에 있는 걸 카피를 해서 사용을 할게요. 이렇게 컨트롤 C 누르시고 컨트롤 V, 여기에다가 br 태그 넣어서 다음 줄로 넘기고 얘의 이름은 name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name과 이 name은 다른 거예요. 이 여기에서의 어, 속성 값이고 이거는 어, write underbar ok 점 php로 넘겨질 파일의 이름, 그 데이터의 이름이 되는 거고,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비밀번호 암호라고 그냥 짧게 할게요. 이것도 카피를 해서 일단 이렇게 내려보고 여기를 패스워드라고 이름을 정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다시 어, 뒤로 가기 누르면 write잖아요. 여기서 새로 고침을 해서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름, 비밀번호 넣는데 비밀번호가 보이죠. 비밀번호를 보이지 않게끔 처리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타입의 텍스트를 패스워드라고 입력을 하는 겁니다. 이 스펠링 틀리면은 어, 비밀번호가 보이는 상황이 발생하겠죠. 자, 이렇게 입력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됩니다.
암호화가 된다고 해서 어, 이 비밀번호가 이 점점점점으로 전송되는 건 아니에요. 일단은 자, 다 작성을 했으니까 이 내용을 전송을 하고 정상적으로 어, 전송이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이름, 암호, 제목, 내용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이름은 좀 다르게 넣어볼까요? 강호동. 비밀번호는 일, 이, 삼, 사, 제목은 제목, 제목, 맑은 하루, 오늘도 행복, 이 정도로 넣고 등록하기를 누르기 전에 일단은 에프 십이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 십이는 개발자 모드라는 거죠. DevTools인데, 자, 여기서 여기 네트워크 상태 체크해 주시고 여기서 등록하기를 누르겠습니다. 등록하기를 누르면 현재 write underbar ok 점 php 파일은 없기 때문에 sta, status가 사공사라고 나옵니다. 사공사. 사공사는 파일이 없다는 뜻이에요. 자, 그래도 선택을 하고 여기 header, header에도 좀 사공사 나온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request method에서 post로 간 거 보이시죠? post. 그리고 어, request 유알엘은 write underbar ok 점 php. 그 다음에 여기 payload. Payload는 화물 뭐 이런 뜻인데 어떤 화물이 전송되고 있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클릭을 해보면 name에 강호동, 패스워드, subject, content, 다음 줄 입력된 것까지 개행이 정상적으로 처리된 것들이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전송이 정상적으로 됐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시면은 write 점 피에이치피는 완벽하게 작성을 하신 겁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이것을 아, 저장하기 위한 음, 일단은 그 데이터가 전송된 거를 갖다가 피에이치피에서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이제 테이블을 생성, DB 테이블을 생성하는 방법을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